하나는 제 거고 하나는 선물할 거예요. 네, 행운이 필요한 친구가 한 명 있어가지고. 저는 확실히 약간 이런 뽑기 행운과는 살짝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축제 같은 인생, 여행 같은 하루. 인생을 여행처럼 생각하는 페스타 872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의 그 윈터페스타 그거 보려고 여기 gwanghwamun 쪽에 왔습니다. 여기 gwanghwamun 쪽에 이 크리스마스 그 관련된 이제 마켓 여러 가지 부스가 있고 다양한 상품들이 있는데, 한번 또 안에 내부 구경하면서 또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 스팟도 있거든요. 또 사진도 찍어보고 한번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10시까지 4시간 30분 동안 운영됩니다.
좀 예뻐 보이는 손거울이네요. 이런 도자기 키링 마그넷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마켓에 엄청 큰 트리가 하나 있습니다.
2025 gwanghwamun 마켓에서 잠시 안내드립니다. 2025 gwanghwamun 마켓 운영
그래서 이 트리 앞에서 사진도 찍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스노우볼 같은 거. 여기에는 뭐 12간지 수호신 관련, 눈사람, 펜던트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는데 도자기로 만드는 건가 봐요. 되게 작고 귀엽네요. <laughs> 요렇게 댕기를 키링으로 만든 거랑 놀이개 같은 것도 보이네요. 행운의 거북이 대기줄. 여기도 되게 귀여운 게 많네요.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와,
저 이거 설명해드리면 여기 가장 작은 이런 게
야, <laughs> 확실히 소품이 귀여우니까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괜찮다. 그리고 여기 이제 gwanghwamun 광장 마켓 쪽에 회전목마도 있습니다. 이런 쿠키 관련된 부스도 있고, 크리스마스 소원 분수에 눈송이 넣기. 그래서 던져가지고 소원을 비는, 그러니까 제가 전에 해봤던 동전 던져서 소원 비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네요. 여기에 또 그 아바타 영화 관련해서 특별한 부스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비디오 월 있고, 포토존 있고, 메시지 wall, special shoot. 아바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가서 보기도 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만의 네컷 사진을 출력할 수 있는 그런 기계도 보입니다. 확실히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가 잔뜩 나네요. 여기도 광화문 광장에 해치 캐릭터를 좀 약간 레고처럼 만들어서 또 조형물로 해놨네요. 요렇게. 말의 해잖아요. 그래서 이쪽 건물에는 또 말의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운의 거북이라. 저에게는 행운이 필요하니까 줄 서서 기다려서 행운의 거북이를 사고, 그리고 이제 또 광화문 앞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설명해드리면 여기 가장 작은 이런 애들이 기본이고요. 뭐 올라가 있는 이런 게 오브제예요. 투명백에 3,000원씩 추가되고 안에 비즈는 인스타 팔로우 하시면 넣어드려요. 잘 안 깨지니까 편하게 보셔도 돼요. 마음에 안 들어 너요? 아, 뭐야.
에?
결제는 같이 하시는 거죠?
하나는 제 거고 하나는 선물할 거예요. 네.
따로따로? 어떤 게 누구? 아, 근데 가격
행운이 필요한 친구가 한 명 있어가지고. 이렇게 광화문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스탬프 투어도 하고요. 한 1시간 정도 기다려가지고 이제 완성을 했는데, 키링이고 이제 행운의 거북이라고 이제 이걸 사서 저는 정말 행운이 찾아왔다, 뭐 약간 이런 인증글도 있고 그렇네요. 저는 이제 광화문으로 이동합니다. 이거는 광화 빛으로 숨쉬다 라는 또 영상 미술 작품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영상 만드는 작가들이 참여해서 만든 영상들을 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레고 같이 만들어 놨는데 각자 소원들과 글들이 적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화문 가는 길 쪽에 마찬가지로 레고처럼 해가지고 약간 그 옛날에 그 단청을 좀 따라한 그런 이제 조형물이 있습니다.
야, 진짜 잘 해놨다. 네, 확실히 레고 같아 보이지 않아요? 이제 그리고 광화문 쪽으로 이제 다가서고 있는데 음악도 들리고 빛으로 약간 정말 멋있게 이제 하고 있어서 오, 진짜 멋진데요? 이렇게 이쪽에 단상이 있고요. 그리고 아예 광화문 쪽으로 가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화문 쪽으로 이동을 해서 보려고 합니다.
Maybe millions of people go by.
광화문 앞에서 잠깐 이렇게 라이트 쇼를 봤는데 다양한 작가님들이 참여한 것 같네요. 아직 저녁을 안 먹어서 저녁을 먹고 또 청계천의 빛초롱 축제 그 조형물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해놨네요. 오, 멋있다. 날씨가 추워도 이걸 보러 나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서울은 확실히 여행하면 여행할수록 정말 계절별로 장소별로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광화문 근처에 식당을 찾다가 강된장 쌈밥이라고 있는데 비주얼이 되게 독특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걸 먹어보려고 이 식당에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네요. 뭔가 약간 담근주 같은 것도 보이고, 저걸 실제로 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또 음식이 나오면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아까 행운의 거북이 키링 만든 거거든요. 근데 가격이 정말 정말 진짜 그 행운의 용도가 아니고 또 친구에게 선물 줄 게 아니었으면 저는 안 샀어요. 이거 진짜. 드디어 기다리던 강된장 쌈밥이 나왔습니다. 확실히 이색적인 비주얼이네요. 강된장 쌈밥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쌈에 밥이 쌓여서 나오거든요. 독특하죠? 이제 한번 일단 어떤 맛인지 먹어봐야겠어요. 이렇게 쌈 안에 밥이 있어요.
반찬도 그렇고 이 밥도 그렇고 엄청 건강한 맛인데요. 제가 기본적으로 강된장을 좋아하는데 담백하면서 많이 짜지 않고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진 맛이라고 느껴지네요. 쌈 안에 있는 밥은 따로 이제 이렇게 비벼져 있진 않으니까 밑에 있는 소스를 이렇게 같이 떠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야채 식감도 좋고 이 쌈밥 안에 고기가 있는 것 같거든요. 고기가 고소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깔끔하네요.
그 자체가 이제 그 뭐랄까 서버를 쪼개는 과정
참기름 향도 살짝 이렇게 고소하게 올라오고 이 반찬에서도 이 짭짤한 맛이 느껴지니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정말 좋아요. cheonggyecheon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광장에 <laughs> 작은 이제 기차를 설치해 놨어요.
애들이 좋아하겠는데요? <laughs> 저희 gwanghwamun 광장 쪽에는 회전목마가 있는데 여기에는 미니 기차가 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정말 멋지고 큰 트리가 있습니다. 와, 이 서울 빛초롱 축제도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사람들이 줄 서서 들어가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야, 오, 진짜 멋지다. 이렇게 이제 청계천이 시작되고요. 조선 이제 왕부터 시작해서 신하들의 어떤 조명을 설치해 놨네요. 이렇게 이제 영상도 틀어지고 있고요. 진짜 잘 해놨다. 이거는 전화기가 있는 거 보니까 고종 황제 때의 조명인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서울의 전차, 그 약간 이제 개화기 시절의 조명들인 것 같네요. 서울 청계천은 산책하기 좋은 장소여서 낮에도 되게 많은 사람들이 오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이렇게 이제 빛초롱 축제를 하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청계의 빛이라는 작품입니다. 청계천의 미래 이렇게 적혀 있네요. 그리고 조명이 이렇게 반짝이고 있습니다. 색깔이 변하기도 하고요. 진짜 잘 만들어놨다. 와, 물에 이렇게 비춰서 하는 것도 있네요. 행운 부적 럭키 드로우 하는 것도 있네요. 꽝 없는 스크래치. 제 행운의 거북이를 샀으니까 오늘 한번 행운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서울 굿즈 행운 상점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서울 굿즈도 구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뽑아보실게요. 과연 핫팩 드릴게요. 안쪽에서 교환 드릴게요.
<laughs> 저는 핫팩에 당첨됐습니다. 꼴등이에요. <laughs> 아, 진짜 정말.
<laughs> 저는 확실히 약간 이런 뽑기 행운과는 살짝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 <laughs> 야, 저기 백로도 보이고요. <laughs> 장통교 이쪽에 잉어킹 상점도 있나봐요. 상점에서 잉어킹 빵과 스티커를 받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황금 잉어킹이 있다는데, 황금 잉어킹을 찾았습니다. 저기에 황금 잉어킹이 있죠? <laughs> 아, 이렇게 또 행운을 얻어가는 거죠. 저게 잉어킹으로 변신한 메타몽인가봐요. 움직이는 잉어킹도 있고요. 이렇게 잉어킹과 소원빌기라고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원을 빌 수 있는 장소가 있고요. 아, 이거는 50년대에서 60년대 청계천 모습을 약간 이제 복원해서 이렇게 조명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오, 공작인지 봉황인지 모르겠지만 불도 내뿜고 이렇게 날개를 펼칩니다. 야, 저 위쪽에 잉어킹 상점과 잉어킹과 소원빌기가 보이네요. 아, 그러면 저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상점 들려보고 다시 또 내려가는 길로 내려오면 되겠네요. 아, 끝났구나. 시간이 좀 늦어서 조기 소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잉어킹 상점이 있고 잉어킹 빵을 이제 무료로 주는데 사람이 많으면 조기에 소진될 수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고 <laughs> 내년에 혹시 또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한다면 또 미리미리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 길로 내려올 수 있을 줄 알았더니 내려온 게 아니라 이제 출구 전용 길이라서 위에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위에서 봐도 잘 보여요. 오히려 더 사람이 한가하니까 걷기도 편리합니다. 이렇게 해치의 조명도 보입니다. <laughs> 여기 삼일교 쪽에 또 입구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저희 cheonggyecheon 입구 쪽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선택하기 나름인데, 아, 야, 또 엄청나게 멋진 레이저쇼를 하고 있습니다. 또 보여드릴게요. 이야, 아, 야, 진짜 이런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와, 진짜 멋지네요. 오, 서울 빛초롱 축제 구간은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이렇게 불꽃놀이 하는 것처럼 또 조명을 설치해 놨어요. 날씨는 추웠지만 그래도 정말 멋지고 예쁜 이런 조명들과 또 즐거운 체험들, 귀여운 상품을 파는 마켓들까지 정말 즐거운 시간, 즐거운 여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가 한국의 소도시를 소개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빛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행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